지난 17일에 발사된 중국의 유인 우주선 선저우 11호가 실험용 우주정거장 톈궁 2호와의 도킹에 성공했습니다.
우주 공간에서 도킹에 성공한 것은 미국과 러시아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박희천 기자입니다.
우리 시각으로 새벽 4시 반 우주 공간에서 선저우 11호가 실험용 우주정거장 톈궁 2호를 향해 서서히 접근합니다. 이윽고 둘이 도킹하는 순간 지상 관제센터에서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발사된 지 이틀 만에 모두 5차례의 궤도 변경과 3차례의 거리 조정 끝에 도킹이 성공했습니다.
长城报告，对接机构锁紧完成。
도킹한 지점은 지구 393㎞ 상공. 두 우주인은 청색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뒤 선저우 11호의 문을 열고 도킹 통로를 지나 톈궁 2호에 접근합니다. 선장인 징하이펑이 톈궁 2호의 출입문을 열고 진입하며 유영을 하면서 손을 흔듭니다. 이어 다른 우주인 천둥도 톈궁 2호에 들어옵니다. 도킹 성공 3시간 만입니다.
神舟11号在空间实验室向全国人民问好。
우주 공간에서 도킹에 성공한 것은 전 세계적으로 미국과 러시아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우주인 2명은 앞으로 30일간 우주 정거장에 머물며 다양한 실험을 통해 우주에서 살기 위한 여러 조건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尽管他身体是漂浮的这个状态，但是还是希望他感觉到有个天地的。那么硬纸板呢，对于他的行走来讲，他的感觉就是像个天地一样的。
도킹 성공으로 중국이 2022년 가동을 목표로 삼고 있는 우주정거장 프로젝트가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박기천입니다.